김재희 프로선수 모드. 뚝소리가 많이 나잖아요. 그걸로 막 친구랑 나는 어디서 막 더 많이 난다 이런 식으로 <laughs> 막 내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. 지금 크로스가 많이 되는 편이어서 퍼지는 식으로 연습을 하려 하고 있어요.
Let's start.
헤드의 생김새를 되게 따지는 편이어가지고 TSI를 쓰고 있어요, 드라이버는. 우리 플레이모드! 오전 연습을 끝내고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오전에는 타석에서 샷 연습을 하고 오후에는 숏 게임 연습을 하려고 하는데 함께 보러 가실까요? 우리 김재희. 우리라는 말 자체도 내 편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정말 든든한 존재인 것 같아요. 고구마? <laughs> 저 골프 칠 때 막 안 되면 막 고구마 먹은 기분? 고구마 먹다가 사이다 딱 한 잔 먹으면 싹 풀리잖아요. 갑자기 안 풀리다가 잘 풀릴 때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아서 우리 플레이모드! <laughs> 오전 오후 연습이 끝나고 이제 1시간 정도 근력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요. <laughs> 벌써부터 걱정이 되는 것 같아요. 저와 함께 운동 루틴을 보러 가실까요?
안 쉬어도 돼? 바로 가. 바로 가. 오케이. 잘하는데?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일할 때? 오케이. 됐어.
우리 플레이모드! 드디어 고된 훈련이 끝났습니다. 또 이제 퇴근하러 가보겠습니다. 김재희 퇴근 모드! 저희 선곡은요.
Yes.
비시즌에 방탄에 빠지게 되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방탄, 쉬는 시간에 방탄, 밥 먹으면서 방탄, 또 방탄, 자기 전에 방탄, 씻으면서 방탄. 시즌 때 정말 방탄에 입덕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. 제가 나름 만족하고 있는 틱톡을 인스타에다 올렸는데
Papoy. Ah, papoy. Papoy. Eh? Papoy? Makalana papoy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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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이거 방탄 때문에 틱톡을 정말 자주 했었는데 요즘 틱톡을 안 해요. 집에 다 왔어 근데. 치즈콘. 치즈야 일로와. 치즈야 이리 와야지. 치즈야. 치즈야! 김재희 집사모드. 오늘 연습을 마치고 지금 밥 먹고 저녁에 치즈랑 같이 산책을 하려고 나왔어요. 오랜만에 산책이어가지고 굉장히 흥분한 것 같아. 오늘 저의 하루를 우리 플레이 모드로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훈련할 때도 놀 때도 확실하게 훌륭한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김재희 선수가 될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우리 플레이모드 안녕! 김재희 프로선수 모드. <laughs> 우리 플레이모드! <laughs>